토끼 풀패를 어떻게 만들었길래 레이저가 야추에서 나가냐고? 그거 나도 쇼츠로 봤는데 그거. 그럼 중단이에요 그거? 그건 아니잖아. 중단은 아니겠지. 그럼 양심 없는데. 아, 그건 아니에요. <laughs> 다행이네. 아이고 맞았다. 아, 모션만 중단이에요? 아, <laughs> 말해도 계속 나온다. <laughs> 진정하세요. 갓게임이 갓게임했을 뿐입니다. 양파 같은 스토리 좋다고요? 아, 양파 같은 게임은 개별로라고? 그런 당신에게 진격거를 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진격? 라스트 하단 저거 보이는 하단이라고요? 연습하면 된다고요? 아, 제가 늙고 병 들어가지고 그게 안 됩니다. <laughs> 저런. 자, 여러분들은 저런이라는 채팅을 쳐주시면 되겠습니다. <laughs> 늙병 아라니 이 양반아. 어떻게 그렇게 많은 말을 하다니. 정정당당하게 선동과 날조로 승부하자. 하십니까? 줄을 서야 되냐고? 문화 시민이라면 줄을 서야 되지 않을까? <laughs> 당신이 먼저 왔는데 줄 없이 그냥 랜덤으로 막 찍으면 그렇잖아. 한 판에 1,000원이냐고? 아니 그냥 하는 건데. 왜 사람을 이렇게 나쁜 놈으로 만들어 이 양반아. 어이가 없네. 의전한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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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아, 그 대사는 안 된다. 그 대사는 안 된다. 그 대사는 안 된다. 어허, 그 대사는 안 된다. 여러 번 하면 안 되지만 그냥 막 눌러서 이기는 것 같으면 착각인 거라고. 그럼 화랑이 얼마나 막 누르면 안 되는 캐릭터인데 막 누르면 큰일 나 이거. 아저씨 화랑이 막 누르면 된다는 건 진짜 쌍팔년도 철권 태그 때나 되는 일이고 그거. 또 막 기술도 안 나가 막 누르면. 그러니까 기술 비슷한 것이 나. 기술 호소인이 나간다고. <laughs> 철저한 계산하에 이루어진. 왜 물음표 뭐야 당신. <laughs> 물음표 뭐야 당신. <laughs> 소영환 이씨 나 못한다고 뒷보고. 죽었다. 실타기하고 좀 몇 개, 솔개나 몇 개가 섞어볼까 했는데 섞으면 계속 제가 안 익숙하던 패턴이어가지고 그런지 좀 그거더라고.
캐스터스도 가끔. 아이고, 맞네. 아블님 철권 재밌어요? 아니요. <laughs> 앵앵각을 왜 생으로 쓰냐고요? 될 줄 알았어요. 막히고 14예요? 그래요? 그렇구만. 이렇게 하면 널 가질 수 있을 거야. 아이고, 죽었다. <laughs> 14가 그러고 보니까 어퍼가 14였나? 좀 극단적인 표현이긴 한데 8 입문하신 분 중에 철권 랭킹 22가 있다고요? 그분은 재능이 흘러넘치는 젊은이고 저는 재능이 없는 늙은이거든요. <laughs> 이거 내 입으로 내가 말하니까 좀 슬픈데. <laughs> 내 재능이 없다니요? 재능이 없긴 해. 자기 객관화가 좀 필요하긴 해. 철권하다 보면. 아이고. 아, 당신들이 이길 가게는 내가 보이지가 않아요. 왜냐면 난 늙고 병들었으니까 이해하십시오. 하하. 아이고야. 근데 팽이 빡세네. 하단이 빡세. 팽이 못생겼지만 성능은 좋다고요? 7이 기본기 싸움이 베이스인데, 아, 하단 막았는데. 7 하신 분이 8 와서 똑같이 하니까 말린다고 하시니까 8인분이면 오히려 어그레시볼판? 아, aggressive한 게임이 어그레시볼이에요. <laughs> 어그레시볼한 게임이 됐습니다. 아, 뭔 소린가 했네. <laughs> 원어퍼 3는 왜 쓰냐고요? 약간 좀 중단이어가지고. 아와. 또 마무리 아니면 봉인기예요? 그래요? 이거 은근히 잘 걸리던데. 하위 티어 약간 1133 비슷한 느낌인가? 아이고, 이게 아닌데? 프리센서 깔았는데 왜 이게 나가냐? 아이고. 대놓고 EAP 노리고 있다고? 그래요?